혼자 뭘 드실지 고민이시라고요?
안주가 고민이시라고요?
편의점에서 뭘 드실지 고민이시라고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하랑티비
맛도 기분 따라
음식은 해장이다.
내 입맛은 나도 몰라!
대치점심 먹방 리뷰!
개찐 음식 먹방 리뷰. 자, 오늘의 컨텐츠는 고추와 튀김이 만났다!
CU에서 구매했고요. 가격은 1,200원!
나트륨 400mg, 탄수화물 30g, 지방 17g, 콜레스테롤 0mg, 단백질 3g, 그리하여 그 이름은 고추칩! 고추튀김 맛!
고추 튀김 맛.
첫 번째 코너! 한다원에 한다면 한다! 무게재기! 빠밤! 고추칩은 53g으로 적혀 있습니다. 59g으로 리뷰할 제품으로 합격! 두 번째 코너 본격 리뷰! 빠밤!
자, 오리온에서 새로 나온 고추칩 과자고요. 이야, 이렇게 겉에 보면은 고추튀김이 이렇게 그려져 있어요. 이렇게 그려져 있는 거 보면 진짜 자부심 있나 보다. 이 맛 나는 걸로.
이 고추튀김에 들어가 있는 이 고기,
고기.
이야, 이거 맛있는데.
이게 고추튀김인데.
야, 뒤에 보면 왁자지껄 즐거운 순간 황금바삭 고추칩과 함께 라고 적혀있는데 황금 바삭한지 즐거운 순간이 될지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뜯어봐야.
자, 이렇게 덜어보았는데요. 야, 봉투를 이렇게 딱 찢자마자 난 향이 이렇게 고추 향이 이렇게 빡 하고 올라왔어요.
오, 완전. 오.
생김새는 그 일반 감자칩이랑은 좀 달라요. 약간 오돌토돌하게 빵꾸 뚫려 있고 막 그런데?
맞아, 맞아. 구멍이 송송 나 있어.
그 겉에 약간 빨간색 묻어있는 게 고추기름 조금 묻어있는 것 같지 않아?
그런 거 같다.
그리고 여기 시즈닝이 곳곳에 이렇게 딱딱딱딱 박혀 있는 게 고추맛 시즈닝인가?
꼭 이 표면을 보면은 다원이 생얼 다가 이렇게.
<laughs> 뭐, 하여튼 먹어봐야 알겠죠?
향 좋아. 오호.
와.
와, 이거 신세계다.
좀 겉이 오돌토돌하다 보니까 파 이런 비슷하게 생긴 칩들에 비해서 조금 더 식감이 거칠어요.
그리고 바삭한 거는 이제 다른 감자칩들이랑 비슷하게 그냥 그 식감 있지. 바삭한 식감. 똑같이 이렇게 부셔져요, 과자는. 그냥 딱 씹었을 때 부시식 하면서 이게 바삭하게.
근데 확실히 딱 처음 먹었을 때 고추향이 그 봉지 뜯었을 때보다 더 확 올라오지 않아?
와, 진짜.
엄청 신기한 게 과자를 씹는데 내가 고추를 씹고 있는 느낌?
맞아, 맞아.
고추칩이라서 그런지 컨셉에 맞게 이렇게 막 달달하거나 이렇게 만든 것 같진 않고 그냥 그 감자튀김에 겉에 소금 조금 뿌려놔서 짭짤한 고추튀김을 먹는 느낌? 근데 우리가 아는 고추튀김은 보통 고추 안에 그 고기 같은 게 들어가 있잖아요. 당면이랑 이제 만두처럼 그런 게 들어가 있는데 이제 이 과자에서 그런 맛을 찾기는 힘들어요. 하지만 확실히 고추 맛은 확실하게 납니다.
너무 확실해. 이건 진짜 고추칩이야. 이름 잘 냈네.
그런데 고추튀김 맛이라 그래서 약간 그런 고기 같은 바베큐 향 과자에 입히는 것처럼 그런 고기 향도 좀 입혀놨을 줄 알았거든?
음.
근데 진짜 이거 그냥 누가 봐도 저 고추예요? 이런 느낌으로 과자가 들어와요.
확실히 처음 먹었을 땐 좀 짰는데 먹다 보면은 그렇게 짜게 안 느껴지지 않아? 그럼 이제 점점 먹으면 먹을수록 그 짭짤한 게 좀 사라지고 이제 목이 약간 칼칼해진다 해야 되나?
와.
네, 약간 그런 느낌이 오네요.
먹다 보니까 감자칩이 모양이 이 동그란 게 있는가 반면에 이게 부스럭인 줄 알았는데 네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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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개비 모양 3개 이렇게 이 3개만 있는 게 아니고 모양이 정말 다양하게 들어있어요.
그 말 정말 잘했는데 감자칩이 아니라 고추칩이야.
아,
고추는 어떤 느낌이냐면은 오이고추랑 청양고추의 느낌은 아니고 약간 풋고추 쪽 아니면 홍고추 쪽? 그쪽 맛 나는 것 같아요.
난,
홍고추 쪽 맛. 그거 아시려나? 김부각처럼 고추 부각 있는 거 알아?
음,
이렇게 튀기면 갈색깔 돼가지고 이렇게 설탕 뿌려 먹으면 맛있는 거 있는데 이제 그거를 고추 부각을 튀겨서 거기에 소금 좀 쳐먹는 느낌? 오히려 그거보다 식감은 바삭하니까 과자 진짜 잘 만든 것 같아.
음.
매운 과자들 보면 되게 억지로 매운 듯한 느낌이 많이 나는데 얘는 고추 맛이 나서 매워가지고 그런지 이게 막 인위적인 매운맛 이런 것은 아니고 정말 고추로서의 매운맛 정도가 나는 것 같아요.
난 그리고 이거 먹으면서 단점을 찾았어.
뭐?
다과에 많이 하잖아. 과자 막 이렇게 많이 해서 막 이렇게 먹잖아. 거기엔 끼면 안 될 것 같아. 이건 그냥 혼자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뭐?
간이라고 해야 되나? 이게 시즈닝이 좀 센 편이어가지고 다른 과자랑 같이 먹으면 뭔가 밸런스를 다 무너뜨릴 것 같은 느낌? 그래가지고 그냥 얘는 그냥 얘 따로 먹고 다른 과자는 다른 과자대로 먹고 이래야 될 것 같아.
난 근데 사실 내가 느끼기에는 짠기도, 그러니까 그 간 정도도 그 뭐 포카칩 파랑색이라던가 그 또 뭐 있어 과자 감자 포테토칩이라던가 스윙칩이라던가 이런 거에 비해 좀 덜 짜다고 느껴지거든 사실 나는. 그건 진짜 소금, 왜 나는 포카칩을 이렇게 먹으면은 그건 진짜 소금을 이렇게 찍어 먹는 듯한 느낌이 들어.
맞아.
파랑 색깔은.
그거랑 저거 프링글스.
근데 이것도 이렇게 안 짠다고 한 건 아닌데 짭짤하긴 한데 이게 뭔 느낌이냐면 진짜로 진짜 고추 같으니까 과장 하나 안 섞고 밥 위에 올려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
그런 것들이.
<laughs> 반찬으로.
여기서 잠깐 세 번째 코너 황성환의 황당한 도전! 밥반찬으로 과자 먹기!
<laughs> 와, 하나 올려줘 누나. 큰 놈으로다가.
하나 올리고 하나 더 올려.
<laughs> 뜨거워.
오, 살아있어, 소리가. 소리만 들어도 김치야.
밥을 너무 많이 넣어서 과자 맛이 안 나네.
아, 그냥 고추튀김에 밥 먹는 느낌이지 않을까?
진짜 고추튀김에 밥 먹는 느낌이야. <laughs>
<laughs> 오늘은 표정이 안 찡그려지는 거 보니까 그래도 나름 맛이 있는 거야.
오, 맛이 있네. 하나 더.
<laughs>
맛있는데?
응.
와, 맛있는데?
맛있어?
맛있는데?
맛있어?
와!
와.
도전 성공!
내가 이 과자를 먹고 든 생각이 와, 정말 맛있는 것 같아. 이제 고추 본연의 맛이 되게 진하게 나고 이제 간도 나한테는 좀 딱 적당했거든. 짭짤하고 고추맛 나고. 그래서 정말 맛있게 먹었습니다. 그리고 또 이게 짭짤하니 고추맛 씁쓸하니 맥주 안주로도 괜찮을 것 같고 정말 여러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오, 나도 이런 생김새에 완전 완전 바삭한 칩을 만나니까 정말 정말 기분이 좋았던 것 같고 이게 막 엄청 자극적이지 않고 짜지 않아서 그런 게 진짜 마음에 들었어요. 고추맛 나는 것도 신의 한 수. 저도 이 제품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 꼭 밥과 함께 드셔보세요. 그 과자의 기름과 이제 기름기와 이 고추의 이 맛, 이 조화가 와 진짜 이게 너무 맛있었어요. 꼭 한번 이렇게 드셔보세요. 저도 이 제품 추천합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여기까지
황성환의 황!
송성민의 송
한다원의 한!
황성환 고추칩 먹방 리뷰였습니다.
황성환 고추칩 먹방 리뷰였습니다.
어우, 맛있네요.
마침 우리 집에 반찬이 다 떨어졌는데 저거 하나 사다가 우리 고추칩 사다 밥 먹자.
나도인데. 오케이. <laughs>